오늘 민주당이 법사위를 열어 퇴임이 임박한 문형배, 이미선 헌법재판관의 임기를 임의로 연장하고 마은혁 후보의 임기를 강제로 개시하는 헌법재판소법 개정안을 처리할 예정입니다. 헌법 제백십일 조는 헌법재판관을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백십이 조는 헌법재판관의 임기는 육 년으로 한다고 못 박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헌법재판관의 임명권과 임기를 제멋대로 바꾸는 개정안은 전적으로 위헌입니다. 이것은 민주당의 헌법재판소 장악법입니다. 민주당의 헌재 장악 시도는 민주당 초선 의원들의 국무위원 총탄핵 계획과 맞물린 정권 찬탈 음모입니다. 우선 행정부를 마비시켜 헌법재판관 임명권을 탈취하고 이후 대통령 파면을 강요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는 명백한 내란입니다. 이는 명백한 국가 전복입니다. 지난 금요일 민주당 초선 의원들의 국무위원 총탄핵 계획은 내란 선언이었습니다. 이재명 세력은 민주당을 장악했고 의회를 장악했습니다. 의회 권력으로 행정부를 마비시켰고 결국 사법부까지 장악하려고 마술을 뻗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독재이며 체제 전복입니다. 정부는 국무위원 규정 개정 등을 통해 내란 시도에 단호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검경 등 수사기관은 국헌문란 시도에 맞서 곧바로 수사에 착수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국민과 함께 이재명 세력의 국헌문란과 내란 시도를 막아내겠습니다.